안녕하세요. 홈칵테일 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휴대용 에스프레소 머신 레버프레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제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영상을 보고 레버프레소 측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본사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레버프레소에서 배워온 몇 가지 팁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그럼 같이 보실까요? 레버프레소는 이렇게 텀블러 같이 생겼어요. 나머지는 추가 구성품인데 없어도 내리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레버프레소는 양옆에 레버가 있어요. 위아래 플라스틱 색상이 다양하게 있답니다. 이렇게 분해하면 bottomless bracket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물이 내려가는 중간 필터인데요. 고무링이 넓은 부분이 아래를 향하도록 해주셔야 해요. 좁은 부분이 브라켓과 닿게 되면 물이 셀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이렇게 넓은 부분으로 하게 되면 브라켓을 감싸주기 때문에 물이 새지 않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원두의 굵기는 설탕과 비교해서 보면 된다고 합니다. 설탕 입자 정도 크기로 원두를 갈아주면 된다고 해요. 원두의 양은 17에서 18g 정도 넣으면 되고 13, 14g도 크게 상관없다고 합니다. tamping을 평평하게 꾹 눌러주셔야 해요. 아쉽게도 제가 tamping하는 영상을 찍지 않아서 tamping 영상이 없네요. 브라켓을 연결할 때는 하단 플라스틱과 함께 연결해야 틈없이 꽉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고무링 방향과 브라켓을 손으로 돌린 경우 보통 물이 샌다고 해요. 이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볼게요. 저는 라떼를 먹기 위해 우유를 넣었어요. 스탠드 위에 머신기를 올려놔 주시고 물을 부어주세요.
레버를 올린 후에 남는 공간에 물을 더 채워주세요. 저는 항상 이 부분을 안 채웠었는데 안 채워도 추출은 되지만 높은 압을 위해서는 물을 가득 채워주셔야 합니다. 처음에 내릴 때는 강하게 내려주시고 몸을 기대어 서서히 레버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동안 물을 부족하게 넣었지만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운 추출을 했었어요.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아서 연습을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어서 자꾸 손이 가는 머신인 것 같아요. 본사에서 내려주신 것만큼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내릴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연습해 볼게요. 그럼 안녕!